아니, 원래부터 지금 이렇게 사업하고 지금 이 자리가 어떻게 보면 옛날에 되게 꿈꿨던 자리를 하고 있는 거니까 저는 되게 제가 그러니까 재미는 없지만 해야 해서 하는 일이 있고 정말 재밌어서 제가 스스로 하는 일이 있잖아요. 저는 되도록이면 제가 저한테 시간은 언제나 한정적이니까 저를 더 많이 활용하려면 더 제가 재밌어서 제 100% 이상을 할 수 있는 일을 계속 해야 된다고 스스로한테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나 이런 게 저한테는 너무나 재밌는 <laughs> 일이에요. 너무 하고 싶었던 일이고, 그리고 그런 일에 계속 투입돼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 되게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일 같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을 되게 많이 만나려고 노력 많이 해요. 특히 이제 그러니까 저의 그 가장 큰 에너지 중 하나는 남들의 어떤 사업에 대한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나 뭔가 사업을 진행할 때 보면요. 제가 어떤 창업하는 후배들도 그렇고 창업 이미 한 사람들 되게 성공하신 분들도 되게 만나서 항상 느끼는데 그 중에 가장 넘치는 에너지를 제가 많이 받을 때는 어떤 사업을 준비하고 사업을 진짜 딱 실행하기 바로 직전까지 구상하고 아이디어 짜내는 그 순간이 사실 전 전체 사업 중에 제일 재밌는 순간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아 진짜 이건 세상을 놀라게 할 아이템이야 라고 생각하고 준비하고 빵 터지고 나면 물론 그 뒤에 이제는 조금씩 현실적인 일들 때문에 막 더 바빠지면 수는 있겠지만 그 바로 전까지가 에너지 충만, 꿈 충만한 <laughs> 이 친구하고 그런 어떤 새로운 사업 아이템 얘기, 그때 친구들과 같이 교류하고 그런데 같이 얘기하는 걸로 저도 에너지 많이 받고 저도 신사업 같은 거 준비할 때 가장 많이 에너지를 막 표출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이렇게 구현해내는 단계에 저는 가장 에너지를 많이 충전받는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